배드민턴 할 때 뒤로 나가는 게 되게 불안하시는 분들, 이게 시야가 일단 내 눈앞에 없어지잖아요.
어, 많아요. 맞아요.
그러니까는 저희가 되게 시각적인 게 되게 크단 말이에요. 되게 불안해요. 눈 감고 한번 저기 카메라까지 가보실래요?
눈 감고요?
아, 그죠? 못 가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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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게 되게 크단 말이에요.
오케이. 구독과 좋아요. 야, 씨! <laughs> 부탁드릴게요.
자, 뒤에 저희가 또 똑같아요. 앞에 치고 대부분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 뒤에 치고 앞으로 못 들어가는 거.
어,
앞에 치고 뒤로 못 나가는 거 두 개가 진짜 크잖아요.
그쵸.
뛰어다니는 것 중에. 그리고 부상이 제일 많이 와요.
어,
제가 아까 전에 차고 나가는 게 왼발이라고 했잖아요.
네.
자, 빵 쳤어. 여기서 지금 안 되는 거야. 여기서 원래 앞꿈치로 빵 차줘야 되는데 근력이 떨어지니까 풀썩 하다 보면 이 뒤 근육이 자꾸 부상이 오고, 발목이 힘들고 돌아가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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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저앉아 버려야 되는구나.
그리고 몸이 또 틀어지니까 반응이 또 느려지고, 그런 걸 잡기 위해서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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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모르니까 제가 <laughs> 모르니까 네.
자, 뒤에 치고 왼발로 떨어지니까 이 왼발을 앞으로 차는 느낌이잖아.
네. 그쵸. 그게 이게 지금 단련이 되는 거 차는 거네.
그렇죠?
아, 예.
아까 전에는 이렇게고 지금은 이렇게잖아.
그쵸. 아, 그러니까 1탄에서는 아까에서는 앞으로 갔다가 뒤로 나가는 힘을 키웠다면은 저 이번에는 뒤로 갔다가 앞으로 들어오는 아, 이거 되게 과학적이다.
그죠? 바닥을 차는 뒤로 차고 이건 앞으로 차는 거야. 그러면은 그런 거면은 이제 거꾸로 하시면 됩니다.
좋네요. 네. 아, <laughs> 그래요? 아, 거꾸로.
응.
아, 왼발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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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
자, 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무리하게 이렇게 들지 마세요.
아,
이거는 너무 과하게 부상의 하나의 원인이니까 먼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 아, 아,
발목에 계속 주고 이제 내가 이제 좀 지치는 것 같아.
네.
그러면 이제 좀 이제 2kg 더 하는 거야. 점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무게가 실리니까, 바닥에 더 무게가 실리니까 4, 4 하고, 아, 나는 이제 하나 좀 이기고 싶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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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6! 그러면 이제 16, 제가 10이에요. 그럼 6이 더 포함되니까 더 바닥을 쳐 세게 쳐서 빵!
아, 오, 좋다. 이것도 좋네요. 오, 이거 좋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이거 할 때 여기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걸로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쵸, 그쵸.
이걸 써서 올리는 거. 이게 보통 운동 잘 안 해보셨던 분들은 이제 이걸로 막 올리는 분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걸로 올려야 돼, 이걸로.
맞아, 맞아. 맞아.
이걸 찾는 거예요.
빵 눌렀다가 천천히 하셔야 돼요.
네.
막 요건 아무 필요 없어요.
어, 아,
이렇게 뛰는 거랑 똑같다고. 저희는 눌렀다 차는 거기 때문에 빵, 쭉, 빵, 쭉, 빵 이렇게.
눌러서 쭉 오, 좋다. 오, 호호.
이런 거는 이제 아니면 하셔야겠죠.
아, 그렇죠, 그렇죠.
무릎도 안 좋으시고 이런 것들도 저는 진짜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무릎이 안 좋죠.
이렇게 잡혀야지 이게 나오거든요.
어, 이거 진짜 집에서 그냥 아파트 계단에서도 할 수도 있고 그냥 할 수 있으니까 진짜 좋네, 이거.
응. 틈틈이 이거 해주시면은 부상 방지도 되고 분명히 실력 향상에 도움이 돼요. 저희가 진짜 반복 운동이긴 하지만 반복을 하려면은 부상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응. 그래서 이런 것도 하고 근력도 키워주면서 보강 운동도 하고
맞아요. 오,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보통 이제 어디 아프거나 하면은 칠 때 불안하니까 약간 생각이 한번 불안한 생각 한번 들면 이제 내가 칠 걸 못 치거든요.
장비를 정지합니다.
맞아.
이제 이 딱 내가 이제 여기 절대 안 아픈다는 자신감이 있어야지 내가 그냥 공 치는 데만 집중하는데 보통 저도 무릎 많이 아팠을 때는 이게 치면은 이거 뛸까 말까 이거를 이거 여기로는 원점프를 갈까 아니면 스텝을 갈까 이게 좀 고민 한번 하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망설이다가 이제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맞아.
치는 것도 놓치고.
저는 선수 때보다 더 많이 해요. 왜냐면 저희는 진짜 자고 일어났다 운동, 밥을 먹었다 셔틀콕, 또 어디냐, 또 저녁에 잠 자고 일어나면 셔틀콕, 그렇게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몸에 받아들이는 근육이 많잖아요.
어, 어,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선수 때는 부상이 좀 덜해요. 그런 이렇게 운동을 해서.
어,
그렇지만 저가 그만 나오고 보니 제가 운동선수 때만큼의 근력 운동 많이 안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다 아픈 거야, 몸이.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선수 때보다 이런 재활 운동을, 아니, 보강 운동을 훨씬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너즈님은 게임을 뛰고 있는 거죠.
아,
그렇지 않으면 저는 못했어요. 저 또 부상도 있었던 선수였어가지고.
아, 아,
근데 틈틈이 하다 보니까 이제 느끼는 거야. 아, 그전에 내가 이 정도 했으면은 내가 지금도 조금 더 길게 선수 생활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도 나중에 뭐 만약에 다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A조 올라가는 게 목표인다든지 뭐 A조에서 우승하는 목표, 뭐 C조 올라가는 목표, 승급하는 게 목표.
목표를 포착했다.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거를 이제 게을리하지 않게 그 목표 가기 전에 이제 다치면은 너무 안타깝잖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되게.
근데 저는 막 되게 강요하고 싶진 않아요. 매번 몇 세트를 하라고 하고 싶진 않고 그냥 게임 뛰기 전에 10번만 하세요.
아, 아, <laughs> 그렇죠, 그렇죠.
10번만. 이렇게 해줘야지 조금 해요. 저는 되게 아, 보강운동 해야 돼. 막 끝날 때마다 마사지 하면은 끝날 때마다 하면 내가 맨날 지금 몇십 년을 하는데 몇십 년 동안 맨날 하라고?
맞아, 맞아.
약간 저는 약간 이런 성격이라서 그걸 약간 회피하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저는 그냥 스윙 연습 그냥 몸 푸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냥 10번만 하고 들어가셔도 된다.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냥 우리가 만약에 하루에 3게임을 뛰어.
아,
그럼 30번 하는 거예요.
아,
그런 느낌으로 그냥 간단하게 작게 그렇게 크게 두지 않고 생각하시면 되게 꾸준히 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
아, 맞아. 이것도 제가 자, 뒤로 나가시는 분들은 힘들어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네, 네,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시야가 앞에가 다 보이잖아요.
네.
앞에를 보면서 뒤로 나가는 거는 되게 편해.
어, 어,
근데 전 지금 손이 여기 있어요.
네.
뒤로 나가는 게. 근데 뒤로 보고 가면은 <laughs> 이게 불안하죠, 되게.
아, 아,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배드민턴 할 때 뒤로 나가는 게 되게 불안하시는 분들, 이게 시야가 일단 내 눈앞에 없어지잖아요.
어, 맞아요. 어, 맞죠.
그러니까는 내 눈은 지금 공을 따라가고 있는데 발이 안 따라오는 게 불안하니까. 저희가 되게 시각적인 게 되게 크단 말이에요.
어, 그쵸, 그쵸.
되게 불안해요. 눈 감고 한번 저기 카메라까지 가보실래요?
뭔가고요?
아, 그죠? 못 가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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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게 되게 크단 말이에요.
오케이. 아, 그러니까 이게 보면서, 이렇게 보면서 하는 게 중요하네. 맞아, 보면서.
그래서 그냥 이렇게 뒤에 뛰기 하실 때도, 연습하실 때도 앞에 보지 말고 저희는 위에 보니까 좀 위로 보고 천천히 뛰라 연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아, 어, 그거 보면서. 네.
이런 팁과 그 연습 방법.
어, 아, 연습도 보통 이제 뭐 많이 이거 하죠. 이거 많이 하시는 거 많이 봤어요. 코트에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 하는 거 같은데 보통 이제 앞으로 갈 때 앞에 보고 뒤로 갈 때 이제 앞에 보고 가시는데 뒤로 갈 때 이제 저거 왼쪽 보면서 이제 뒤로 가는 거 연습하면은 좀 이 거리감이나 이런 게 좀 익숙해진다.
네네. 네. 그죠, 그죠. 네네.
이거 다 하면 아,
좀, 몸도 이제 적응을 해야 되니까 저희는 항상 위로 공이 뜨는 건데, 네.
맞아, 맞아.
위를 항상 시야가 위에 있을 텐데, 내 발도 이제 그거를 느끼셔야 되죠?
어, 아, 아, 예, 예.
그쵸? <laughs> 그러니까 계속 이제 연습을 이렇게 하다가 코트 안에 들어가서 위로 들어가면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속도와 달라지겠죠, 얘가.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얘도 되게 똑똑하단 말이야.
아, 맞아. 내가 이거를 위를 보면서 뒤로 가는 게 익숙해진 상태랑 그냥 맨날 앞에 보고 뒤로 가다가 갑자기 이제 이거 보고 뒤로 가려니까.
응, 응.
그죠? 실제 경기에서는 보통 뒤로 나갈 때 이렇게 뒤로 나가지 않잖아요. 많이 없잖아요.
그쵸, 그쵸.
이렇게 나가는 거.
응, 응.
보통 다 오면 뒤로 들고 나가니까.
그리고 뒤에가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시야가 앞에서 나갈 수 있어요. 그때는 여유 있을 때야. 결정타 스매시 될 때.
아, 아, 맞아요.
근데 대부분 뒤로 밀린 공은 이미 쳐쳐 지나가니까 그런 것들 다 똑같은 거죠.
어,
그래서 연습하실 때는 조금 이것도 약간 보조 운동 약간 그런 건데 좀 위를 보시면서 이렇게 뒤로 백 스텝을 많이 밟으시면은 얘도 약간 받아들이고 잘 <laughs> 시킨 대로 잘 갈 거예요.
어,
하나 더 있어.
아, 그래요? 이거 끝나고, 소리 끝나고. 네.
이거 진짜 이건 되게 그거예요.
어, 아, 이번에 할 거요?
이거 되게 역학적이거든요.